해방된 분노 정대현. 이 새끼는 아이디가 맨날 옛날부터 왜 이러는 거야? 해방된 분노가 뭐야? 내가 알리스타냐 이 새끼야? 안녕하세요. 25살 남자입니다. 그동안 옷 룩북이나 이쁘게 입는 사람들 보고 코디 캡처해두었다가 비슷한 옷들 사서 똑같이 입거나 컬러 매칭 받은 걸로만 하는 편이고, 제가 색다른 색 매칭을 하지 않아요. 실패할까봐. 거의 2년 동안 이렇게 입는 쪽으로 자리 잡았는데 갑자기 이게 그냥 무난하게 평타로 입는 건지 아니면 무난하긴 한데 조금은 다르게 이뻐 보이게 입는 건지 모르겠어요. 현타가 왔어요. 앞으로 어떻게 입어야 할지 조언 좀 부탁드려요. 진짜 이렇게 존나 길게 쓰면 뭐라고 하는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인정합니까 여러분들? 그동안 옷 룩북을 이쁘게 사는데 뭐 캡처를 해두고 똑같이 입었는데 색 매칭을 하지 않았다. 2년 동안 이렇게 입는 쪽으로 자리 잡았는데 무난한 건지 무난하게 평탄지 아니면 좀 무난하게 다른 건지 뭔지 모르겠다. 근데 결국은 어떻게 입는지 모르겠다는 거예요. 볼게요. 요런 느낌으로 입었나봐요. 정말 깔끔한 느낌. 내가 하나만 얘기해주면은 이렇게 옷 입는 친구들이 쇼핑백을 많이 갖고 다녀요. 인정? 진짜로. 쇼핑백을 이렇게 드는 사람이 있고 안 드는 사람이 있는데 왠지 모르겠는데 예쁜 쇼핑백을 잘 갖고 다녀. 이렇게 멀끔하게 입는 사람들이. 나는 쇼핑백을 아예 안 들고 다니거든? 어릴 때부터. 나는 가방 갖고 자체를 안 들고 다니는 버릇인데 꼭 이렇게 들고 다니더라. 아, 이건 뭐 뒤에 배경이 다 했네. 레더 자켓에다가 일반 그냥 티에다가 루이비통 벨트에다가 슬랙스에 뭐 첼시 깔끔하게 입네. 무난하죠. 근데 이거는 이거를 튀게 보이려면 안에 요 색깔을 입으면 안 되지. 이 검정 코트에다 흰색 슬랙스에다 첼시 신었으면 파랑 색깔 요게 튀어야 되잖아. 그러면은 안에 약간 흰색을 같이 입어주는 게 좋겠죠. 근데 그 흰색이 둘 다 흰색이니까 좀 밝은 색? 아이보리 이런 거. 뭐 나쁘진 않네요. 다리가 엄청 긴 것 같기도 길게 입네. 깔끔하게. 다리가 진짜 길다 얘. 본인은 근데 이렇게 더블 코트 오버를 입지 마요. 본인은 이게 싱글로 떨어지는 게 훨씬 나아. 이 더블로 오버핏을 입어버리니까 얘가 너무 애기 같아. 약간 고모 같아, 고모. 엄청 깔끔하게 입으려고 노력 많이 하네. 잘 입는데? 아, 뭐 이 정도면 남자들이 그냥 선호하는 어떤 데일리룩 아니야? 그죠? 이 핏이라든지 옷 색감 배열하는 거나 이런 거 보면은 그냥 모든 남자들이 호불호 없이 입을 수 있는 스타일링이라서 잘 입는데 이 정도면? 내가 하나만 얘기해주는데 무난하게 입는 건 제가 이쁘다고 얘기는 안 하지만 무난하게 입는 것도 어려워요. 항상 얘기하지만 제가 항상 특이하게 입고 이런 걸 좋아하는 게 아니라 무난하게 입는 사람들도 그 무난하게 예쁘게 입는 게 제일 어려워요. 사실상 튀게 이쁘게 입는 게 훨씬 쉽거든요. 왜냐면 튀면서 그냥 이쁜 것만 찾으면서 입으면 되는데 그것도 어렵지만은 무난하게 이쁘게 입는 게 되게 어렵단 말이야. 근데 이 친구는 뭐 잘 입는데 그래 런스타 여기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도 잘 입네. 요렇게도 잘 입고 약간 여자분들이 좀 호불호 없이 좋아할 만한 스타일 많이 입네.
약간 질렸나 본데 이렇게 입는 거를. 이건 좀 니트가 좀 별로다. 가오리핏으로 떨어지는 건데 셔츠를 해서 깔끔하게 입는 건 좀 별로고, 가방은 줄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요거는. 그래, 안에 민트색보다 흰색 입는 게 훨씬 예뻐. 아예 블랙으로 입는다든지 차라리. 바지가 좀 울퉁불퉁하다 요거는. 일부러 본인이 위에는 딱 맞게 입고 밑에는 통 있게 입네. 잘하고 있어. 이 친구 멸치야. 내가 볼 땐 다리가 싼멸치인데 그 싼멸치를 좀 뭔가 가려주면서 입고 있잖아. 본인이 자기 체형을 잘 안 해. 내가 볼 때는 이 친구 진단해주자면 재미없는 거야. 이제 이게 질릴 때가 됐어. 2년 동안 이 정도면은 잘 입는 거야. 어디 가서 옷 못 입는 소리 안 들어 절대. 이제는 넘어와. 스트리트나 아니면은 저기 뭐야 유니크한 거로 넘어와. 넘어와 임마. 이제 올 때 됐어. 5점 만점에 저는 4.4점 주겠습니다. 제가 볼 때는 하나 넣어주면 좋을 것 같거든요. 패션도라에. 지금 여러분들 본 사진들 중에 어떤 사진이 제일 멋있어요? 나는 데일리 룩으로 하나 넣어주고 싶은데 쇼패딩? 이것도 너무 깔끔한 데일리 룩이야. 너무 깔끔해. 여타할 또 그게 없다. 근데 나쁘진 않은 건데 들어갈 게 없네. 아쉽다. 아무나 들어가는 거 아니야 임마. 넘어와. 오케이, 넘어갈게요. 다음 주 볼게요. 패션 부탁드립니다. 23살 170에 68이고 최대한 깔끔하게 입는 스타일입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보내면 앞서서 엄청나게 깔끔한 친구가 나왔었죠. 아까 4점대 깔끔한 친구가 나왔기 때문에 이 친구를 봤을 때 전혀 깔끔하지가 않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laughs> 그죠? 이게 왜냐면 앞에 깔끔의 어떤 거의 끝판왕이 나왔기 때문에 대진빨이 안 좋아요. 예, 대진빨이 안 좋았지만 그래도 최대한 투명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본인보다는 뒤에 다리가 더 예뻐요. 야경이 더 예쁘기 때문에 이건 넘어가고요. 옷이 안 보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어우 눈부셔. 어우 이거는 눈이 너무, 너무 부셔서 넘어가도록 할게요. 옷이 안 보입니다. 세 번째로 이거 같은 경우는 보이긴 보이는데 가죽 자켓에다가 뭐 흰 바지 입은 건가요? 잘 안 보이고 넘어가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물고기 마냥 그물망에 앉아있기 때문에 넘어갈게요. 서 있는 게 없습니다. 이거는 뭐죠? 아니 왜 완전 클래식한 정장에 왜 이런 신발을 신죠? 알 수가 없습니다. 왜 그리고 길거리에 있는 벽에 콘센트가 있을까? 여기 뭐죠? 여기 어딥니까? 아니 야 왜 그냥 길에 있는 벽에 콘센트가 박혀있어. 뭐야 이거? 이거 어디예요? 와, 이 대단한 곳이네요. 좋은 곳이네요. 아, 버스킹용이라고요? 좋습니다. 이거 되게 좋네요. 일단은 이거 믹스 매치가 잘못됐어요. 여기다는 그냥 평범한 구두를 신었어야죠. 예. 죄송한데 이게 어떻게 평범한 겁니까? 위아래 단이 나눠져 있는 특이한 청바지에다 LA 그냥 반팔티에다가 잘 모르겠어요. 뭐 볼게요. 야, 이 청청. 야, 청청 토노토는 처음 보네요. 니콘 카메라 갖고 있는 외국인. 근데 봐봐. 할머니가 더 멋있어. 내가 여기서 봤을 때 할머니가 제일 멋있어. 그렇지 않아요? 이런 그냥 구닥다리 비닐봉지를 들고 가도 할머니의 이 헤어스타일과 염색, 트렌치코트 깃 올리고 안에 레이어드한 원피스 치마, 크로스백. 할머니가 더 예뻐. 야, 꼭 이렇게 올라가지 말라 꼭 올라가서 찍어요. 이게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니야. 올라가지 말라면은 꼭 그 난간 잔디 밟으면 아파요 이러면 아우 정말 아픈가? 어 미안 이러면 밟잖아. 이게 다 똑같나 봐요. 이래서 남자가 빨리 죽는 거야. 하지 말라면 더해.
Oh, shit the fuck. 이거 뭐야? 야, 일단 친구 좋은 알을 갖고 있네요. 굉장한 알을 갖고 있는데 일단은 이렇게 입으면 안 돼. 왜냐면 지금 이게 옷 입은 게 근본이 없어요. 이 지금 보면은 안에는 황색깔 목폴라에다가 세로로 된 스트라이프 네이비 셔츠에다가 또 위에는 회색깔 자켓을 입었는데 이게 뭐야? 컬러 매치가 전혀 안 돼요. 이 네이비 컬러 요거랑 요 셔츠랑 요거랑 아예 안 맞잖아. 이거를 셔츠를 그냥 찢어버리는 게 낫지 않을까요? 미안해. 너무 과격한 표현이 나왔는데 바지랑 이거 티랑 자켓이랑 얼마나 좋습니까? 토론토 느낌으로. 왜 이거를 셔츠를 왜 입었죠? 찢어버리고 싶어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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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봐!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이게 뭐해 지금 집에서? 어이구, 뭐 집에서 뭐 경호원 놀이 하는 거야? 뭐야? 집에 비상구 표시가 있네? 뭐야 얘 뭐야? 아니 선글라스에 또 이거 이어폰 끼고 좀 셔츠에다 이거 너무 이상하잖아요. 손가락은 왜 이래요? 과했다. 아이고 봐봐, 댓글도 하나도 없네. 그냥 마음 아프게. 일단 보면은 본인은 내가 볼 때 깔끔하게 입는 게 아니라 색매치를 잘 못하고 있어요. 좀 그런 게 아쉽고, 그러니까 전형적으로 본인이 어떤 게 어울리는지 그리고 본인이 어떤 걸 좋아하는지를 놓치고 있는 사람이다 라고 얘기를 해줄 수 있겠네요. 제가 봤을 때는 5점 만점에 저는 2점을 주고 싶네요. 2점을 주고요. 본인의 비율도 괜찮아요. 비율도 괜찮고 팔다리도 나쁘지 않고 몸에 피지컬도 나쁘지 않아서 요런 느낌에서 여기 셔츠 뺀 느낌, 이 셔츠 빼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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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은 느낌. 본인의 약간 감성충이 되도록 노력을 해봅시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감성충이 나쁜 게 아니에요. 감성충이 되려면은 감성을 진짜 잘 알아서 충이 돼야 되는 건데, 본인이 좀 깔끔한 데일리 룩으로 약간 슬랙스의 셔츠, 슬랙스의 목폴라의 자켓, 약간 이런 느낌? 반팔에 뭐 약간 와이드 팬츠 하나에다가 스니커즈. 본인은 뭐 청바지 캐주얼 뭐 이런 거 거짓말 안 하고 진짜 제가 뭐 사입삼촌들을 비하하는 발언 아니거든. 제가 사입삼촌 친한데 동대문 쇼핑몰 하면 사입삼촌들이 있어요. 저희 그 물건 떼주는 사입삼촌들. 그 삼촌들은 최대한 편한 복장에 돈 갖고 다녀서 이렇게 딱 메고 다니는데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지금. 그래서 본인이 좀 원하는 게 어떤 게 좀 잘 어울리고 원하는지를 좀 생각하면서 좀 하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볼게요. 네. 173에 57kg 고등학교 1학년 패평 부탁드립니다. 수줍은 눈꽃 친구 볼게요. 자, 잘 봤습니다. 네, 다음 친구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니 씨발, 야 친구야 뭐하냐. 야, 이걸 보고 뭘 해주냐 친구야. 정신 차려봐봐. 뭐해. 야, 너보다 뒤에 간판들 더 잘 보인다. 아니 뭐 얼굴이 해맑고 입꼬리도 되게 예쁘고 예쁜데 잘생겨서 좋은데, 아니 지금 말도 안 되는 길이의 코트에다가 목걸이에 맨투맨에 청바지에, 아우, 다 벗어야 돼. 그냥 이거 망치 뒤에로 다 끌어내야 돼. 다 끌어내서 다 태워. 용암에 다 갖다 버리자. 용암에 다 갖다 버리고 새로 그 태초의 마음으로 다시 입어야 돼. 본인은 얼굴 잘생겼어. 지금 내가 볼 때 얼굴 잘생겼고 얼굴 조그마거든. 본인은 더 예쁘게 입을 수 있어.
괜찮아, 훨씬 괜찮아. 지금 나쁘지 않거든. 본인은 옷을 다 버리고 새로운 옷으로 시작하자고. 알았지? 안돼 안돼. 괜찮아, 훨씬 괜찮아. 지금 나쁘지 않거든. 진짜로 뒤에는 똥불이 훨씬 나. 그러니까 본인 같은 경우는 약간 피부가 좀 어두운 편이긴 한데 그래 나쁘지 않아. 본인은 그냥 핏하게 입어야 돼. 본인은 사진을 좀 보내주세요. 다른 사진. 다른 사진을 좀 해줘. 안돼 안돼.